온수도 안 갔죠? 응. 네. 안 봤는데. 넣어봐요. 지금 넣었다, 안 봤는데. 안 빠져요? 예. 네. 그럼 열이 나올 수다 이, 온수 확인했었어요? 예. 네? 온수 확인했었어? 온수? 예. 네. 온수는 안 빠졌을까요? 이건? 온수를 한번 열어볼까? 예, 열어보던가? 온수는 보일러 통해서 가는 거야. 봐도 되나? 아니, 상관없지 보일러까지 가도.